부모 앞에서는 효도가 기본이고 이성적으로 대하는 것은 예의를 벗어나지 않는다. 결혼에는 충성이 기본이고 계약정신 일탈이 없다. 아이 앞에서는 인내심을 가지고 대책을 세우고 교육이 질서정연하여 함부로 하지 않다. 친구 사이에는 인품을 기준으로 서로 이익 있고 서로 돕는 데에는 허정이 없다. 번화 속에서 자율적으로 초라함 속에서 스스로 치유하다. 천지를 보고 규칙을 알기 때문에 깨어난다. 중생을 보고 인과를 밝히기 때문에 이성적이다. 자신을 보고 본질을 알기 때문에 침착하다.
자기 앞에서 맘을 닦는 것이 중요하다. 이지디 변화는 모두 통제할 수 있다. 붉은 먼지가 어지럽고 마음은 거울처럼 객관적으로 분석하면 파동이 없다. 번화가 타고 마음은 그대로 논리는 강령이고 맹종은 없다. 앞으로 나가고 생각하고 진정한 나의 경지 환상은 없다. 번화 속에서 자율적으로 초라함 속에서 스스로 치유하다. 천지를 보고 규칙을 알기 때문에 깨어난다.
생을 보고 인과를 밝히기 때문에 이성적이다. 자신을 보고 본질을 알기 때문에 침착하다.
천지의 규칙, 마음의 자명, 중생인과 무감성. 자아의 본질, 마음은 스스로 맑고 논리적 사고, 미련이 없다.
부모 앞에서는 효도가 기본이고 결혼에는 충성이 기본이고 아이 앞에서는 인내심을 가지고 대책을 세우고
친구 사이에는 인품을 기준으로 자기 앞에서 마음을
닦는 것이 중요.